지금 멀티히트에 지난 시즌에 오타수 이안타에 이러니까 승리를 가져다주는 선수 누굽니까? 승리를 가져다주는 선수 누굽니까? 6, 1, 가져다주는 선수 누굽니까? 6, 1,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직박입니다. 메이저리그에서 열심히 활약 중인 박매직의 소식 지난 영상들을 통해서 확인하셨을 텐데요. 어떤 일인가 저희 팀이 좀. 어느 순간 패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2위와의 격차가 7게임 반 이상 났었는데 3게임까지 좁혀들었습니다. 가을 야구까지는 9월 한달 정도밖에 시즌이 안 남았기 때문에 최대한 승리를 따내야 가을 야구에 진출해서 월드 시리즈 제패라는 꿈에 한 발짝 더 다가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플레이를 하면서 이 시카고 와이트삭스에게 최대한 많은 승수를 줄수 있도록 한번 해 보겠습니다. 타율이 2할 7푼 살이나. 아, 출루율이 2할 6푼이야. 직박아 매지가 어떻게 될 거니? 아, 잘좀 해라. 야, 팀 개꼬라박고 있어 지금. 자, 여기서 켄자스 시티 보양 먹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수비 상황 뭐 수비야 뭐 이제 거의 자동에 가깝기 때문에 수비를 그냥 하지 않은 옵션이 있으면 안 해도 될 정도야 내수비이 이러다가 렌슬린 성격에 실책하면 욕 받는다고 오. 팀 직박이 훈련 안 하고 그 자기랑 아니 한번뛴건 그렇다 쳐 아니 뛸순 있잖아 근데 그 뒤에 잡을 생각을 안해 어? 3점 나네아나 어? 재밌게 하려고 했는데. 점프 한번 뛰고 잡으려고 했는데 이 174가 내야 플라이도 못 잡으면 와아 이거 재고 이걸 어떻게 쳐 3대2 자 여기서 동점타 갑니다 수비라도 착시해야지 가까운 베이스 아니면 병살 어? 아... 아씨, 점수 소버렸네 재밌는 거다 나왔어? 그러면 이제부터 그냥 갑자기 메이저리그에서 타율 쭉쭉 오르는 거좀 촬영할게요. 여기서 쭉쭉 오르다가 그 절정의 타격감으로 가을야구에 가서 맹활약. 요걸로 이제 흐름 넘어갑니다. 아, 지금까지 다 연출이지. 이 경기는 이 넘어가가지고 흥이 안나 아, 아니, 이 경기는 넘어갔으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이 말씀하신 대로 이제 치기 시작합니다꽉 꽉 붙들어 키시키시키시키 매치니코 포움도 나왔다 이거. 안 밟을 뻔했는아 이거를 안 밟을 뻔했어. 날랄랄라 좋아, 아 좋다. 로 멀티 히트 완성 아 이제 그 올라가는 거 찍는다고 했잖아 아 분량이 그래. 내 스토리상 그래 못하다가 점점 잘해지는 그런 스토리를 원하잖아 권선증악이잖아 아, 어? 아 어차피 못 잡는 거네 아 어차피 타구가 빨랐구나 아아아아아아아아 사슴줬어 내 홈런 묻히잖아 그러면 이걸 지네 아 이걸 내가 홈런을 쳐줘도 줘 팀이 투자 좀 해야 돼 프론트가 좀 반성해야 돼 아니 내가 이 멀티히트 5할에 홈런 쳐주고 타점 내주고 어? 원맨 팀이구만 거의 아 이렇게 해주는데 못 이기면 나보고 더 이상 뭐 어떡하라고 메타서 홈런을 칠순 없잖아 아 진짜 답답합니다 우리 팀 아, 방출을 어떻게 해 지금 혼자 2안타 치고 홈런 치고 혼자 붙이고 장구치고 다 하는데 어떻게 방출을 해 방출했다 난리나지 지금 화이트삭스 여름개미회 대형 상품기 등에 사석에 배치 중 요즘 날씨가 쌀쌀하죠 아, 안경이 지금 와우와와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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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이에요. 난 살았지. 아, 근데 이게 좀 급하게 처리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당황해서 송구가 좀 힘들었죠? 역전했을 듯, 아! 역전했죠? 어떤 저의 연결이 좋았다. 제덕에 역전했다. 에러로 기록됐다고? 아, 내안 터지, 어떻게 에러야? 잡았어도 세이브. 어? 원해 니트 좋았죠? 그새 왜 뛰지? 내가 병살 칠까 봐 뛰나? 야 붙어 있어! 걱정 마, 형 해줄게. 왜 저렇게? 현대랑 뭐라든지 뛰지 마, 뛰지 마. 내가 해준다고 했잖아. 오케이, 좋아요. 장타 하나 쳐 드렸잖아요. 자 여기서 이제. 고급 야구만 해도 3대1이기 때문에 팀 승리를 거의 제가 가져온 거나 다름없어 와 근데 한방 터졌다 이거 비기닝 하고, 나오고 6대1 수... 딱한번 그런 적이 구나 그래 잘하니까 못 자르지 메이저리그 시스템이 바보야? 아니 무슨 뭐 혈연 지연 뭐 이런 걸로 되는 거야? 실력대로 가는 거예요 맞잖아 아 메이저리그 시스템이 팜이 몇백 명이 지금 내 자리를 노리고 오는데 내가 여기 붙어있고 이렇게 해내는 이유가 뭐겠어 봐, 이거 봐. 이거 뭐라고요 이게 여러분, 매직박의 야구입니다. 지금 멀티히트의 지난 시즌에 5타수 2안타에. 이러니까 승리를 가져다 주는 선수. 누굽니까? 승리를 가져다 주는 선수. 누굽니까? 매직박입니다. 이게 매직박에 하는 거지. 또 멀티히트. 쭉쭉 오르잖아요. 쭉쭉 오르는 거 차량 들어가다가 아니, 아까 말씀드렸죠. 눈이... 아! 여러분, 보셨죠? 제가 최근 거의 5할에 육박하는 타율과 홈런을 좀 기록했더니 저희 팀이 가디언스랑 다시 경기차를 4게임까지 벌렸습니다. 앞으로 이어질 박매직의 메이저리그 폭격 다음 화 메이저리그 폭격 시작하다 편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이제. 어? 아이고. 어, 아 감독님. 감독님 왜 그런 눈으로 보세요? 아니 잠깐만, 아 감독님, 아 감독님 왜 그렇게 보세요? 왜 이렇게 싼 심하게 보세요? 아 무서워서 못 쳐요 그러면. 나이스! 야 생명 연장 불가리스타 나왔다.